오래 타는 초가 되어라. 제 아무리 정교한 기계라 할지라도 한 가지 결점은 있다. 그것은 과도하게 사용하면 부서진다는 것이다. 이 점은 인간의 능력도 마찬가지다. 무능하다는 것은 불행한 일임에 틀림없지만 너무 유능한 것은 그보다 더욱 불행한 일이다. 유능한 자는 모든 면에서 능력을 과시하려 들며 수많은 능력을 추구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든 것을 잃게 될지도 모른다. 세상은 재주 많은 사람을 선호하지만 언젠가는 그 다재다능함을 미워하게 되는 법이다. 세상 사람들은 보란듯이 재능을 낭비하는 사람을 처음에는 신기한 눈으로 바라보다가 곧 그 재능이 비속하다는 등 천박하다는 등 깊이가 없다는 등 경멸을 하기 시작한다. 따라서 능력을 발휘할 때도 절도를 지켜야만 한다. 너무 많은 재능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자기 내부에 많은 능력을 축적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사람들에게 내보일 때는 조금씩 아껴가며 보이는 것이 현명한 행동이다. 초는 타오르는 불이 클수록 빨리 꺼지는 법이다. 재능을 내보일 때도 절도를 지켜야 하는 법이다.